예수께서는 자기 어머니와 그 곁에 서 있는 사랑하는 제자를 보시고 어머니에게
어, 어머니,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.
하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제자에게는
어, 자, 이분이 네 어머니시다.
하고 말씀하셨다. 그때부터 그 제자는 그를 자기 집으로 모셨다. 그 뒤에 예수께서는 모든 일이 이루어졌음을 아시고 성경 말씀을 이루시려고
어, 목마르다
하고 말씀하셨다. 거기에 신포도주가 가득 담긴 그릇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해면을 그 신포도주에 듬뿍 적셔서 우슬초 대에다가 꿰어 예수 입에 갖다 대었다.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시고서
어, 다 이루었다.
하고 말씀하신 뒤에 머리를 떨어뜨리시고 숨을 거두셨다.